얘네 왜 이래요? 이 사람들이랑 일을 못하겠어요. 요즘 선생님들 다 이상해요. 이상한 건 맞아요. 제 기준에도 되게 이상해요. 저도 70년대생이니까 <laughs> 이상한데, 새로 뽑은 선생님 함께 갈까 새로 뽑을까? 아, 이 질문 요즘 원장님들의 모든 고민이신 것 같아요. 강사 문제. 뽑기도 힘들고 이력서도 안 들어오고, 이 질문 참 원장님 고민이 너무 구구절절하게 느껴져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줄이고 줄이고 줄이다가 아, 이건 우리가 다 느껴봐야 되겠다 싶어서 정리한 게 이만큼입니다. 사실은 더 길었어요. 일단 개원 후 좋은 이미지, 개원하셨어요. 이미지 괜찮습니다. 선생님 선발해서 수습기간 중이래요. 근데 이 학원의 특징이 뭐냐면 대다수가 지인 추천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봤을 때는 대다수는 원장님이 기존의 수업을 주로 다 하셨나 봐요. 그래서 지인 추천으로 들어오는 학생들이 대다수였는데 그렇게 들어오는 학생이 점점 많아지니까 선생님을 뽑아서 학원의 구조를 가지는 것 같은데, 원장님 수업이라고 해서 왔는데 다른 선생님 수업이라고 하니까 엄마들이 원장님 수업 안 하시는 거예요? 라고 이제 꺼려지는 상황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 원장님 입장에선 그 선생님한테 이 엄마를 보내야 되는 거니까 우리 선생님 참 좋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해서 이제 엄마를 보냈으면 좋겠는데, 이 원장님도 이 선생님을 뽑아서 같이 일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원장님 스스로도 저만큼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런 말이 잘 안 나온다고 고민하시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죠. 뭐 뽑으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리고 이게 아직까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장님이 실력을 보고 뽑으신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가능성을 보고 뽑으셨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자세. 태도 중심으로 뽑았기 때문에 실력이 당장 부족하지만 태도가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하신 거죠. 근데 태도가 좋은데 뭐 100% 만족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쉬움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떤 아쉬움이 있냐? 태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수업을 들은 학생이나 학부모 피드백을 보니까 일단 강의력이 미숙하다라는 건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친절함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대요. 사람이 똑같은 말에도 아다르고 어다르고 그러잖아요. 뭐 저희도 학원에서 보면 아이들이 뭔가 숙제를 안 해왔을 때 왜 안 했어? 아, 좀 해오지 그랬어. 선생님 다음에 기대할 거야? 해야 돼? 뭐 이렇게 좀 따뜻하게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있는가 반면 너 내가 하라고 그랬는데 왜 안 했어? 이렇게 막 닥달하듯이 혼내시는 선생님도 있어요. 참 말투의 문제니까 참 쉽지는 않은데 약간 이런 부분 비슷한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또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해당 선생님도 고치려고 노력은 하시는데 태도가 좋다라고 했는데 이 뒤 답변을 보니까 요거였어요. 어쨌든 가르치고 있고 또 바꾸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원장님이 보시기에는 좀 뭔가 성에 안 차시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름 노력한다고 하지만 내가 봤을 땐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니, 첫째, 본인이 왜 학원 강사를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학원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것 같은 느낌? 선생님한테 최종 목표가 뭐냐고 물으면 잘 가르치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그냥 막연하다. 본인이 아이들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자각이 없는 것 같다. 그런 부분들이 점점점 보이다 보니 애시당초 태도를 보고 뽑았고 이 선생님이 잘 키워서 같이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는 건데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게 목표인데 이런 아쉬운 점들이 생기니까 고민되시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한테 계속 에너지를 투자해야 돼? 이 사람이 싹수가 있는 게 맞아? 다른 사람 뽑아야 되나? 아마 비슷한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일단 답변을 드리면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냉정하게, 요새 다 그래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진짜 너무 이제 막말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도 똑같이 고민하는 거니까. 요새 다 이렇습니다. 동반성장, 나보다 더 뛰어난 선생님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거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 강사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 채용하시는 거 아니면 90년대생일 거예요. 일명 이제 MZ세대라고 하는 세대들이죠. 이 세대의 특징입니다. 세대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얘기하시는 부분들의 이 지금 원장님 세대하고 기존 기성세대하고 가치관 자체가 다 달라요. 왜 그런지 이거를 갖다가 조금 이유가 왜 그럴까? 일단은 90년대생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가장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한 건 하나 뭐냐면 이분들의 세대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학생 인권 조례 세대. 매 맞는 것도 인권 침해, 뭐뭐도 인권 침해, 핸드폰도 수업 시간에 사용 못하게 하는 것도 인권 침해, 요런 세대예요. 그러니까 개인의 인권에 민감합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90년대 세대가 살아왔던 시대적 배경이, 생각해보세요. 90년대생이 태어나서 학교 갈 때쯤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IMF 세대예요. 즉 뭐냐면 저성장 세대입니다. 경제발전이 저성장이에요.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어요. 매년 작년이 더 좋았어요. 성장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축도 부동산도 이들에게 돈을, 그러니까 자산을 모으는 수단이 안 돼요. 집값도 오를 만큼 올라서 집을 일시당초 사기도 힘들지만, 자, 그러다 보니까 IMF 세대를 겪게 되면서 그 대기업도 무너지는 것을 봤던 세대예요. 즉 뭐냐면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세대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 직장에서 오래 있는 것이 무능하다라고는 생각도 합니다. 이들에게는 부동산이 자산, 부동산은 저축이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지금 집중하는 게 뭡니까? 주식하고 코인에 투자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현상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을 보게 되면 이런 세대의 특징이 있어서 먼 미래 언젠가 다가올 과실에 대한 기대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여태까지 그런 것을 본 적이 없는 세대입니다. 본 적 없고 무경험한 세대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긴 것들을 이들이 못 견뎌요. 그래서 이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플랫폼들이 다 뭐죠? 그냥 사진 한 장 올리는 인스타그램, 짧은 동영상, 유튜브와 틱톡, 웹툰. 이들을 잘 보시면 드라마를 시리즈로 보지도 않고 되게 짧은 것들을 봐요. 그러니까 길게 뭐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들한테 너 이렇게 노력해서 언젠가 네가 내 자리 물러받아야 돼, 이런 거 없어요. 이들에게는 지금 뭐냐면 당장 내가 받고 누릴 수 있는 과실과 결과가 중요한 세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안 주고 나중에 준다라. 지금 안 주고 나중에? 왜? 이건 불공평하다고 생각해요. 왜? 지금 과실이 분명히 있는데 나한테 안 주고 네가 내 과실을 숨겨두고 나중에 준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터지는 게 네이버의 그때 이제 그 성과급 가지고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예요. 네이버는 당연히 이 돈을 가지고 미래 산업에 투자해야 된다고 하고 기업 오너들은 얘기하겠지만 그거는 상관없는 거예요. 왜? 일단 받을 건 받아야 되고 챙길 건 챙겨야 되는 이 세대. 그러다 보니 원장님이 지금 하시고 싶은 이런 교육적 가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한테는 안 통하는 얘기예요. 왜? 가치관 자체가 다르니까. 근데 가치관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게 이들이 자라온 배경을 보시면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는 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언젠가 그렇게 돼야 돼 이게 아니라 당장 이걸 하면 그 다음에 이게 좋아져. 그러니까 즉각적인 업무 피드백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가야 돼요. 그럼 이들이 그럼 무능하냐? 그렇진 않아요. 머리도 좋고 컴퓨터 능력도 뛰어나서 할 건 합니다. 원장님들 보실 때는 그런 거 느끼셨을 거예요. 시키는 것만 한다. 시키는 건 해요. 일단은 미래를 못 보기 때문에 미래를 조금이라도 같이 의미 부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언젠가 이런 거 아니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걸 눈으로 보여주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의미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세요가 아니라 선생님 이 일을 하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배경과 의미와 당신이 이 일을 했을 때 나오는 결과까지 해서 이걸 다 설명해 주는 식으로 일 시키는 방식 자체가 달라지셔야 돼요. 그리고 일을 시키는 건 할 거기 때문에 업무 매뉴얼이 정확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이세요. 그래서 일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고 일을 시키는 방식 자체도 바뀌셔야 돼요. 이게 얘네 왜 이래요? 이 사람들이랑 일을 못하겠어요. 요즘 선생님들 다 이상해요. 이상한 건 맞아요. 제 기준에도 되게 이상해요. 저도 70년대생이니까 <laughs> 이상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이들이랑 같이 일을 해야 되니까. 저희 지금 이제 막내 선생님이 갓 대학교 졸업한 23이에요. 와, 이게 팀장급이 벌써 30대 중반이거든요. 팀장급도 이해를 못해요. 그보다 저희 더 위에 있는 저 같은 경우는 더 얼마나 이해가 안 되겠습니까? 이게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들이랑 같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대를 이해하고 일하는 방식을 바꿔가시는 거를 연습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을 구하신다고 해서 좋은 분이 나올 거라는 가능성이 있느냐? 제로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 데리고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방법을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고, 대신에 원장님이 기준을 정하셔야 돼요. 10가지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라면 우선순위를 정해서 포기할 건 포기하고 이거 하나만큼은 꼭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정하시고 소통을 하셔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통제가 안 되고, 여러분이 얘기한 이 대표적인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카페에 많이 올라오는 그 중에 그런 거 있어요. 지각하세요. 맨날 지각하세요. 근데 지각했으면서 양심도 없는지 퇴근은 칼퇴예요. 보세요.
지각했을 때 그 선생님한테 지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원장님들의 권리예요. 경영자의 권리죠. 내가 그 사람한테 월급을 주는 거니까 내가 그 사람이 내가 약속한 시간에 와서 일을 하도록 강요할 수 있고 뭐라고 할 수 있는 건 오너의 권리입니다. 원장님의 권리예요. 근데 지각하는 걸 지켜보면서 피드백을 안 하셨어요. 뭐 시말서를 받은 것도 없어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어요. 그럼 그거는 원장님의 권리를 포기하신 거예요. 가서 얘기하시는 게 맞아요. 얘기할 때도 어쨌든 업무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렇게 초반에 길을 들이면 지각 안 합니다. 그럼 칼퇴하는 건 그들의 권리예요. 아니, 칼퇴하는 건 그들의 권리고 자기 권리를 자기가 챙겨갔다 했는데 그걸 보고서 개념이 없다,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시대가 바뀌어서 이제 안 통한다는 겁니다. 거기다 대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지각했으면 1시간 지각했으면 1시간 더 일하고 가야지라고 얘기하는 건 그건 부당한 거예요. 왜? 퇴근할 권리를 침해하신 거잖아요. 지각했으면 지각한 거에 대한 상벌은 정확하게 주면 되는 거고, 퇴근은 그 사람이 보장받은 권리이기 때문에 퇴근하는 거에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 자체를 이제는 좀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선생님을 뽑아서 해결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는 걸 좀 이해를 하시고 함께 일하시는 방법을 좀 고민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왜 그러냐면 사람을 안 쓸 수 없고, 두 번째는 이걸 생각을 안 바꾸시면 원장님 속병 생깁니다. 스트레스 생기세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제가 이거를 책을 사면서까지 공부하고 있겠습니까? 이 질문은 해결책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이해하실 수 있는 얘기를 좀 드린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